안녕하세요. 아센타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산화와 환원, 고마운 산소의 또 다른 얼굴은, 산소는 어떤 일을 하지, 산소의 두 얼굴은, 그렇게 두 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산화와 환원, 고마운 산소의 또 다른 얼굴은, 산소는 어떤 일을 하지, 산소의 두 얼굴은, 그렇게 두 개 대, 두 개인데요. 어, 이제 산소는 어떤 일을 하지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화 반응인데요. 어떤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는 반응이고요. 예로는 철이 녹슬고 이제 물질이 불탑니다. 그리고 산소와 결합한 물질은 새로운 물질이 되고요. 환원의 반응은 어떤 물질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가는 현상이, 나가는 반응이고요. 산화구리에서, 예시는 산화구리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와 구리가 되는 그런 거입니다. 그리고 산화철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와 철이 되고요. 자연적으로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산화 반응과 환원의 반응은 반응, 환원 반응인데요. 이제 항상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산소의 두 얼굴인데요. 산화 반응을 이용하는 예는 그을린 그림 복원인데, 반응성이 강한 산소로 산화 반응을 일으켜 그을림을 제거합니다. 휴대용 손, 손난로인데요. 철가루에 빠른 산화 반응으로 열을 내고요. 소독약은 상처에 있는 세균의 산화 반응을 일으켜 세균을 죽입니다. 산화 반응으로 인해 피해와 방지법인데요. 오래된 그림이나 책이 누렇게 됩니다. 산소가 없는 곳에 보관하고요. 그리고 이제 과일이나 채소가 갈변하, 갈색깔로 변하고요. 밀폐용기에 넣거나 랩을 씌워 보관합니다. 이제 산화제는 다른 물질이 산소를 제공해 산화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고요. 예시는 과산화수소가 있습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산화 반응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환원 반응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산화 반응을 이용한 예를 설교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네 번째, 산화 반응으로 인해 피해와 방지법에 대해 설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산화제에 대해서 설교하게 되었고요. 이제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산화 반응과 환원, 환원 반응에 대해서 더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산화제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더 궁금합니다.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이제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산화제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산화와 환원, 고마운 산소의 또 다른 얼굴은 산소는 어떤 일을 하지와 산소의 두 얼굴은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산화 반응, 환원 반응, 그리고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 산화 반, 산화 반응을 이용하는 예, 이제 산화 반응을 일으켜 세균, 산화 반응으로 인해 피해와 방지법, 그리고 산화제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